할렐루야. 우리 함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산 아래에서 일곱 번째 시간으로 새로움을 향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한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들의 두드러진 특징 한 가지가 있다고 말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자기의 실패를 뒤돌아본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실패가 왜 실패되었는지 살피고 그리고 다시는 그 일들을 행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단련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나 늘 실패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가 왜 실패했는지 살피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실패를 거듭거듭 반복해서 잘못을 저지르게 되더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왜 성장되지 않고 성숙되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었던 죄를 또 짓고 지었던 죄를 또 짓고 마치 아침, 점심, 저녁을 먹듯이 끊임없이 그 죄를 반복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자신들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진 그 이유를 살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것을 살폈더라면 그들의 삶은 변화될 수 있었고 그들의 삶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기업을 잇는 거룩한 삶이 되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부디 하나님이 주시는 그 거룩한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성숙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살피고 또한 딛고 오를 수 있는 실패의 디딤돌이 여러분들의 성공의 디딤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렇지 않습니까? 모세가 처음 하나님 앞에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왔던 그 일들을 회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모세에게 너 돌판을 만들어서 내게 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똑같은 명령을 주님이 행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 다윗 이 모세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다른 모습, 다른 고백을 통하여서 주 앞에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읽지는 못했지만 이후에 나오는 모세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저와 여러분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늘 드려지는 예배 같지만 그러나 변화되어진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얼굴에 광채가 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첫 번째 모습이 무엇입니까? 바로 새로운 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아멘. 지금 모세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주여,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와 악을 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아 주옵소서. 이 세 가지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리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이요, 처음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서 시내산에 올라오라 라고 하였을 때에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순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분명 모세에게 달라진 사건임을 우리는 주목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신앙의 이 유아기 때는 유아기 때는 무조건 내가 하려고만 합니다. 여러분, 젖된 아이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젖대고 이제 아장아장 걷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떼를 쓰는 게 뭡니까? 다 자기가 하겠대요. 어머니가 부엌에서 칼질을 하면 칼질 자기가 하겠대요. 뭘 하면 뭐든지 자기가 하겠대요. 여러분, 신앙도 이 젖대고 걷기 시작하면 다 자기가 해야 직성에 풀리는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가 지나고 나면 사춘기가 접어드는 신앙의 사춘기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는 뭔가 알기 때문에 시키면 하고 안 시키면 안 하고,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는 그런 사춘기적 시기, 영혼이 없이 <laughs> 영혼이 없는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그냥 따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시기를 지난 다음에서는 여러분이요, 장성한 자, 자가 되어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바로 기도하기 시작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려고 한다고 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되어지는 거죠. 또 가라 한다고 가기만 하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라 했더니 그냥 하기만 하면 된다, 이것도 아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바로 거기에 우리의 기도가 있어야 됨을 깨닫는 것입니다. 가라 할 때에 가기 전에 기도해야 되고, 하라 할 때에 하기 전에 기도해야 됨을 깨닫는 시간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예배, 예배할 수 있어요. 기도 없이 예배할 수 있어요. 기도 없이 찬양할 수 있고, 기도 없이 예배할 수 있고, 심지어 기도 없이 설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만약에 우리의 삶에 기도 없, 기도가 없이 예배한다면 그것은 빛을 잃어버린 것이고, 기도 없이 찬양한다면 그것은 울리는 꽹과리와 같을 것이며, 심지어 기도 없이 설교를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이미 생명을 잃어버린 것과 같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에는 반드시 기도가 선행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올라와라, 모세를 위한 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악한 원수마귀가 조금 더 틈을 타지 아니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쩌면 처음 모세가 산에 올라가면서 하나님, 남아있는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이곳에 오기까지 이 백성을 지켜 주시옵소서. 만약 이 기도를 올려드렸다고 한다면 기다렸던 사십 일 동안에 그들은 결코 우상을 만들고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는 깨닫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시킨다고 해서 해왔는데 그것이 우리의 삶의 복이 되고 또한 그것이 우리의 생명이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기도가 있어야 되는구나. 기도가 있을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릇을 준비하는 것이고, 그 그릇이 준비되어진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졌을 때에 그 은혜를 은혜답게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로 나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기도 없이 되어지는, 기도 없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우리에게 점점 많아지지 않습니까? 마치 이와 같죠. 어린아이였을 때는 엄마 손에 이끌려서 엄마가 아니면 해줄 수 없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엄마 손을 붙잡고 엄마 나 이거, 엄마 나 이거, 엄마 나 이거. 그런데 점점 성장하면서 용돈도 받고 또 직장에서 돈도 벌다 보니까 엄마 손 잡는 것을 놓는 거예요. 내 주머니에 돈이 있고 또 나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도움을 요청하지 않는 거죠. 마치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것이 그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내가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영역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 이 정도는 하나님이 안 도와줘도 돼. 이 정도는 내 힘으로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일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미 익숙해져 있는 반응들, 몸에 배어있는 습관들, 그리고 내 목적을 위해서 내 몸이 길들여진 일들, 이런 것들은 정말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도 내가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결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없고, 더욱이 모세와 같이 그 얼굴에서 빛이 나는 역사는 일어날 수 없다는 겁니다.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고 조금은 우리에게 힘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할 수 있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 일들을 이룰 때에 진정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의 삶에 하나님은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무엇을 하든지 간에 기도가 선행되어지고 기도가 앞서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종종 우리는 특히 교회 모임을 할 때 기도를 마치 해치워 버리는 일들이 있어요. 자, 빨리 기도하고 시작하자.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기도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뭔가를 하기 위해서 마치 그냥 야 빨리 빨리 기도해, 빨리 기도하고 빨리 빨리 밥 먹자. 여러분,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기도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도화선이 됨을 기억하시고 그 기도를 통해서 모든 것을 열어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새로운 마음으로 순종하는 모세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면 너는 내게 오늘 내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라고 주님이 명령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삼가 지키라. 삼가 지키라. 여러분, 이 삼가 지키라 라고 하는, 그냥 지키는 게 아니라 삼가 지키라고 말합니다. 히브리 말로 보면 샤마르레카라고 하는 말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지키기는 지키는데 조심하라는 거예요. 굉장히 조심하게 다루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만큼 가봐 라고 하였을 때에 그냥 저만큼 터벅터벅 걷는 게 아니라 터벅터벅 걸을 때에 한 발 한 발을 조심스럽게 내딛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주의할 수 있지 않습니까? 가기는 가지만 부주의하고 하기는 하지만 부주의해서 깨뜨리기도 하고 넘어뜨리기도 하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이 명령하고 있는 삼가 지키라, 이것은 너가 하기는 하는데 너가 그 일을 하기, 하기 위하여서, 너가 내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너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 너 정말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정말 세밀하게 살펴야 할 것이 있어. 살피는 명령을 주님께서 행하고 있죠. 여러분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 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살펴야 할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하는 거 그냥 와서 예, 이 자리에 앉아 있으면 예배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오는 그 순간으로부터 시작해서 자리에 앉아 예배하는 모든 순간까지 주의하여 하나님을 주목하고, 또한 나의 예배, 예배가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과 함께 드려지는 예배가 됨을 알기에 내 형제 자매들을 살피고 우리의 예배를 살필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고 그 말씀이 의미하는 것을 무엇인지 깨닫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참으로 선하고 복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모세는 시키면 하는 그 명령 아래에서 이제는 살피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명령하죠. 처음과 같이 돌을 만들어서 가져와라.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던 것은 모세가 깨뜨렸던 그 처음 돌판을 모세는 기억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은혜죠, 은혜. 너가 깨뜨린 그 돌판을 똑같이 만들어서 가지고 올라와 했을 때 모세가 머리를 극적극적 긁으면서 하나님 어땠, 어땠었죠? <laughs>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냥 제가 깨뜨리는 바람에 아유 하나님 나 기억이 안 나는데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 말씀하신 하나님도 당황스러우실 거고 그 명령을 받은 모세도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습니까? 그런데 모세는 기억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처음과, 처음과 같이 돌판을 만들어서 가져와라. 그랬을 때 모세는 처음과도 같은 그 돌판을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살피기 시작하는 거죠. 두께가 얼마나 됐지? 너비가 얼마나 됐을까? 높이가 얼마나 됐을까? 살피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졌던 그 돌판을 세심하게 살피면서 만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고 주신 말씀이 있어요. 우리, 우리는 이미 그것을 깨뜨려 버려서 우리의 손에 없다 할지라도 주님이 다시 명령하는 거예요. 처음 것과 같은 것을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니 우리는 늘 주님께서 이미 하셨던 말씀을 주목할 수 있어야 돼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백성들을 모아두고 마치 광야의 사십 년을 압축하여서 그들을 훈련시켜 말씀했던 것이 신명기의 말씀 아닙니까? 그 신명기에는 반복되어지는 이 명령이 있는데요. 신명기 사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야훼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여러분, 주님의 명령 속에는 세 가지가 반복이 되죠. 첫째가 무엇입니까? 들으라. 주님 말씀하신 거 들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따라하겠습니다. 들으라, 행하라, 살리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신명기에 반복되어지는 메시지예요. 들으라는 거예요. 내 말을 주의하여 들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행하라고 말합니다.
종종 상담을 하다 보면 목사님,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앞이 보이지가 않아요. 왜 이렇게 저에게는 운이 안 따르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이미 보여주셨어요. 할렐루야. 이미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지 않고 내가 뭘 해야 되지? 내가 지금 앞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그 말씀을 주목하는 삶이 되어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기적의 말씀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우리에게 그 기업을 잇게 하는 거룩한 축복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축복과 기적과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주세요라고 우리는 기도하지만 그러나 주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미 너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내 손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있지 않느냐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성경을 덮어버리고 믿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너무나도 신령해서 기도해서 하나님에게 직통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너무 직통 좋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미 하나님이 주신 것, 이것을 우리는 주의하여 삼가 듣고 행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주님께서는 말씀하세요. 내가 살리라. 내가 살리라. 그 산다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모세가 기도했던 우리가 주의 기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신명기 사 장 일 절 하반절에 땅에 들어가 그것을 얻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얻게 되리라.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살아가는 힘이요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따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이라도 변함이 없으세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믿습니까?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내가 예수도 아니고 내가 어떻게 이 말을 다 지켜 행할 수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이 어려워서 그 말씀을 지켜 행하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세상에 우리가 길들여졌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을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기쁨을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을 해내는 기쁨을 상실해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다시 오리라 말씀하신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올 때에 내가 양과 염소를 나누고 내가 심판의 자리에 설 것이다 말씀하신 그 하나님은 반드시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 같이 정, 이것을 먹는 자는 정녕 죽으리라 말했을 때에 그럴까 하고 대해서는 결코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모세는 새로운 마음으로 예배의 삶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시내산에 부르시고, 그리고 그 시내산에 불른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동일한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데 동일한 말씀을 주실 때에 눈여겨보게 되어지는 몇 단어들이 삽입되어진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봉과 함께 드리지 말며 유월절 제물을 아침까지 두지 말지라. 제물의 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한 이십 절에도 보면 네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이지 말지어다. 대속이라는 단어가 나오기 시작해요. 여러분이요, 바로 처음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에 주님이 더하신 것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가 없이는 유월절을, 예수가 없이는 무교절을, 예수가 없이는 나팔절이, 예수가 없으면 그 어떤 절기도 어떤 주님의 제사도 이루어질 수 없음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이 모세가 처음 주님의 앞에 나아갔던 것처럼 빈손 들고 주 앞에 나아가는 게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 앞에 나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은 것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없다면 결코 우리는 그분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다시 한번 모세를 부르실 때에, 그리고 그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돌아올 때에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으로 드렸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정말 예배의 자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에 공급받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는 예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흐르는 그 예배 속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흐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하늘과 우리를 연결시키는 축복의 관이 될 것이고, 그 축복의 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늘의 복으로 땅의 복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천십 년도에 칠레에서 이 큰 이 그 광산이 무너진 적이 있었죠. 광산이 무너져서 이 산호세 광산에 이 서른세 명의 광부들이 지하 육백 미터에 갇혔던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적적으로 이 서른세 명의 광부들을 육십칠 일 만에, 육십칠 일 만에 전원을 다 구출하게 됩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동적인 이야기였든지 영화로도 제작이 돼서 전 세계인들에게 감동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들이 육십칠 일 동안, 그것도 땅 육백 미터 지하에서 살아낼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뭐겠는가? 그 갱도가 무너지고 십칠 일 만에 지피에스를 통해서 그들의 위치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살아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에 육백 미터 지하에 구조 캡슐이 들어갈 수 있는 피닉스 구조 이 관을 심기 시작합니다. 백 미터 이하로는 십일 도의 각도로 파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 이하로는 직선으로 그것을 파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육십육 미, 육십육 센티미터의 그 지름의 그 관 속에 그들의 양식이 되는, 그들의 생명이 될 수 있는 물과 양식을 공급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때로는 그들이 지치지 않고 소망을 품어주기 위해서 가족의 편지와 가족의 사진들을 넣어서 그 지하까지 보내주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육십칠 일 동안 살아낼 수 있었던 것은 지상에 있었던 그 구조 캡슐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공급받는 거예요. 공, 공기를 공급받고 물을 공급받고 먹을 것을 공급받고 여러분, 이 공급이 없었다고 한다면 그들이 살아낼 수 있었을까요? 그 지하 육백 미터에 공기가 희박했을 것이고, 그리고 설령 가지고 있었던 양식과 음식이 있었다 할지라도 금방 고갈되어지고 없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끊임없이 위에서 공급하는 것을 통해서 그들은 하루가 아니라 한 달이 아니라 육십칠 일을 견딜 수 있었던 삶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어쩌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죄된 세상에 사는 것이요, 이 죄된 세상에서는 영적 호흡을 하기에 너무나도 벅찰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배를 통해서 하늘의 신선한 영적 공급이 우리에게 부어질 때에 우리는 숨을 쉴 수 있는 거예요. 예배를 드릴 때 숨이 쉬어지는 거예요. 정말 가정에, 직장에, 일터에 있을 때에 우리의 심령이 너무나도 답답하고 숨이 쉬어지지 아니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거룩한 예배의 공급을 통하여서 우리는 다시 한번 숨을 쉬고 영적 양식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진정 하늘의 공급을 누릴 수 있는 이 예배의 자리, 이 예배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과 은혜를 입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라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공급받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되 세상의 향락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생명이고 말씀이 길이고 말씀이 은혜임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살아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축복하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